안녕하세요. 고르라 주식회사의 이동환 이사입니다. 개인 사업을 준비하거나 이미 창업을 했는데 홍보는 머방 모르는 님들이 너무 많은 것이 실화? 업종 변경이나 투잡을 원하는 님들, 고르라 제주의 오지는 강의 듣고 에바 참치꽁치 머방 마케터 될 각입니다.
제가 컴맹인데 소셜 마케팅 할 수 있을까요?
님들이 컴맹이어도 카톡만 할 수 있으면 가능 인정?
아또.
어인정. 고르라에서 오지는 강의를 들으면 님들이 하는 모든 사업 충격 실화 감동 실화 리얼 스토리 부분 인정.
블로그 배우면 나도 마케터가 됨?
자, 빼박힌트, 버벌진트, 버켓스탁인 부분, 초딩, 고딩, 성인도 블로그 생성부터 기본 운영까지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 질이고요. 인정하지 않는 사람 중급과정 신청하는 부분 동의 어보감.
에스엔에스에선 뭘 배우나요?
얼굴책이랑 인별의 모든 것을 백 퍼센트 레알 님들에게 전수해드림. 카드뉴스는 물론 영상 편집, 콘텐츠 제작까지 오지는 클래스로 배울 수 있는 부분.
어, 교육을 받았는데 다 잊어버리면 어떡해요?
고르라 교육을 수료한 님들을 위한 모임을 운영하고 있음. 매월 모임을 가지면서 서로 운영하는 매체에 대한 이야기와 각자의 마케팅 방법도 나누니 레알 참 true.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면 홈페이지로 go go!
고맙습니다.